네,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의 충북 영동이나 경북 영천 같은 경우는 와이너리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들도 있는데요. 어, 지역에서 단독으로 외롭게 와인을 <laughs> 만드는 곳도 꽤 많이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와이너리는요, 경북 경산에서 와인을 만들고 계신 비노 캐슬의 한성식 대표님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그리고 오늘의 게스트로는요, 어, 저 수드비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계신 사라 수경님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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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프랑스 사람이신가요?
안녕하세요. 어, 네, 그렇다고 합니다. 네.
네. 어, 저는 항상, 예, 이 대표님 항상 한국 사람으로 <laughs> 인지하고, 예, 있습니다.
음.
어, 오늘 같이 나오셨는데 같이 나오시게 된 계기를 좀 얘기해 주실까요?
네. 어, 네. 개인적으로 비노캐슬 와인 너무 좋아하고, 네.
네.
그래서 몇 번 또 방문까지도 했었고, 네, 대표님도 또 오랜만에 오늘 뵙는 것 같아요.
네네.
그래서 또 다시 이렇게 뵈서 반갑고, 그래서 개인적으로 워낙 좋아하는 와인이고 해서, 네.
네. 어, 매우 겸손하게 얘기하셨지만, 어, 재작년에, 어, 이웃집 찰스 촬영할 때 저와 같이 한국 와인을 드셔보시고 비노 페스티바 화이트를 마셔보고 여기는 너무 가보고 싶다 얘기를 하셔서 아마 재작년에 같이 저랑 가시고 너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와인 판매를 해보시겠다고 많은 양을 또 가져가시고, 네, 한국 와인 판매를 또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오늘 같이 게스트로 나와주셨습니다.
네. 음, 맞아요, 맞아요. <laughs> 네. 네.
감사합니다.
많은 양을 다 팔았습니다. <laughs> 대표님, 그게 포인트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, 비노 페스티바 와인, 그러니까 비노 캐슬 와이너리에서 만든 비노 페스티바 와인은, 어, 제가 그냥 자주 말씀드립니다. 한국에서 마실 수 있는 최고의 와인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대표님, 와이너리 소개를 간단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경북 경산에서 포도 농사도 짓고 와인도 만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저 선대 때부터 엠비에이 포도 농사를 해오고 있었습니다. 조금 전에 뭐 영천하고 영동을 말씀하시고 외로운 와이너리라고 말씀하신데, 실제로 한국에서 포도 농사의 역사는 아마 경산이 최고 오래되었습니다. 어려서부터 포도농사 짓고 또 커서 또 해외로 돌아다니면서 여러 와이너리도 방문하고 또 와인도 즐기고 이런 와중에서 와인에 빠지게 되었어요. 그래가지고 와인을 만들기 시작한 지 한 이십 년 되었고요.
음,
본격적으로 와인 사업에 뛰어든 것은 한 십 년 전부터 이제 와이너리도 짓고 설비도 갖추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음.
저도 그렇지만은 수경 대표님도 비노캐슬 와이너리 가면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와이너리가 잘 돼 있잖아요.
네, 네.
네. 어, 비노캐슬 와이너리에 갔을 때 느낌을 좀 얘기해 주실까요?
딱 도착했을 때 좀 멀리서 바, 이제 보이는 그 입구가 굉장히 아직 생생하게 네, 그려지고, 그리고 또 이제 직접 대표님께서 이제 포도밭도 보여주시면서 또 그, 어, 뭐 까베네 소비뇽이라든지 그런 <laughs> 네, 인터내셔널 국제 품종까지 예, 하시는 거 보고 굉장히 좀 많이 네, 감동을 <laughs> 받은 것 같아요.
네. 음, 음. 네. 저는 와이너리 풍경에 한번 놀라고 지하에 들어가서 셀러, 그러니까 와인 양조 시설을 보고 또 한번 놀라고, 네, 네, 그런 부분이 굉장히 이색적인 곳이다 라고 얘기를.
음, 맞아요, 맞아요. 음. 네, 굉장히 크게 지으셨어요, 대표님.
그렇죠. 이제 저도 이제 대를 이어서 계속 이어갈 그런 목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
네, 비노캐슬의 와인은 종류가, 어, 세 가지인가요?
예, 지금 세 가지 있고요.
네, 네.
화이트하고 로제, 그리고 레드 와인.
네, 네.
로제하고 레드는 어, 엠비로 만든 거고요.
네.
화이트는 청수란 품종으로 만든 겁니다.
어, 화이트 와인은 청수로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 만든 와인 중에 하나라고 평가받고 있는데요. 특별한 노하우가 있으실까요?
저는 청수를 이 포도 품종을 한 오 년 전에 처음 접했는데요. 국립특작물연구소에서 와인을 만들어 나한테 주더라고요.
음.
그 당시에 너무 희한 맛이 좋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이거를 어떻게라도 구현을 해볼까 그 하고 저 박사님들하고 말이 좀 협의를 했는데, 하여튼 그 나름대로의 어떤 그 노하우를 좀 터득하게 되었어요.
네.
그래가지고 제가 이 청수를 가지고 가장 청수다운 와인을 만들기 위해서 한 거의 한 오 년 동안 계속 시행착오를 했는데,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좀 완전 거의 표준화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음.
네.
정말 너무 생각 안 하고 딱 마셨을 때, 아, 이거는 <laughs> 너무 맛있는 와인이다라고 딱 느껴서 미국에 출장으로 갔을 때도 네, 비노캐슬을 들고 가서 와이너리 이제 그 분들하고 업계 계신 분들하고 tasting까지 했었고, 그분들도 놀라셨고, 네, 그래서 한국 와인이구나, 정말 한국 와인은 처음 마셔본다 하시면서, 그래서 굉장히 또 재미난 tasting note를 또 말씀 주시고, 네, 그래서 좋았고, 저는 되게 기억에 남는 게 대표님 그 언, 제가 자, 작년에 갔을 때, 어, 이제 지인들 분하고 갔었는데, 정말 그 스틸 탱크에서 직접, 네, 청수를, 네, 정말 fresh하게 마셨던 게 아직도 너무나도 기억이 남아요.
음. 네, 들고 가셨, 예. 음. 예. 음. 배럴 tasting, 예. 네. 음.
네.
아, 얘기를 듣고 있어 보니까 와인을 안 마실 수가 없는.
네, 목이 마르네요, 갑자기.
<laughs> 네. 네, tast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이 저 비노페스티바 화이트가 정말 좋아하는 와인 중에 하나하고, 요번에 작년에 이제 고메이크, 한국 와인 고메이크 페스티벌 할 때 라키옥의 어, 굴하고 생, 그 저기 석화하고 매칭을 했는데 너무너무 좋다는 평가들을 많이 들었습니다. 어, tasting을 해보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시죠.
예, 청수 와인은 청수 포도 품종의 미네랄과 유질감이 상당히 뛰어나고, 그 다음에 화이트 와인에 느껴지는 레몬그라스의 어떤 그 산미가 굉장히 좋은데, 어, 저는 개인적으로 비노페스티바, 어, 화이트가 가장 청수의 맛을 잘 살리지 않았을까라고 평가를 좀 합니다.
음.
대표님은 이 와인 소개해 주실 때 어떤 와인이라고 소개를 해 주셨어요?
어, 네. 일단은 사실 어느 정도의 코에도 좀 당도가 좀 느껴지고, 네, 좀 이렇게 처음부터 좀 빨리 친해질 수 있는 와인인 거는 같아요.
네네.
예, 너무 이질감도 안 느껴지고.
음, 음. 네.
그래서 미국에서도 tasting했을 때 많이 나왔던 tasting note 중 하나가 어, star fruit가 많이 나왔었어요.
음, 음, 음.
예, 그래서 이게 라이트한 그런 시- 식전주도 괜찮지만은 또 물론 어, 생선이라든지 석화도 너무 괜찮고 혹은 정말 닭고기랑 그런 어, 요리하고 너무 잘 맞는 네, 그런 와인이다.
예. 네. 음. 네. 음.
좀 맞는 네, 다양하게 어울릴 수 있는 와인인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
어, 예. 지금 페어링 얘기를 또 해주셨는데, 대표님은 혹시 화이트 와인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뭘, 어떤 음식이랑 먹으면 좋겠다고 얘기할 때 추천 어떻게?
간단한 견과류 하고 왔습니다.
견과류요. 네네.
네, 이게 식전주로서도 많이 지금 추천하고 있거든요.
예. 음, 견과류하고 느꼈을, 이렇게 먹, 먹었을 때 와인, 화이트 와인으로 느낄 수 있는 굉장히 고소하고, 어, 어떤 산도 높은 그런 밸런스는 굉장히 잘 느낄 것 같아요. 저는 그 해산물 중에서 석화하고 굉장히 말, 맞는다 얘기했었고, 어떤 분은 같이 드셨던 육전이랑도 잘 맞는다는 얘기도 막 해주셨고, 그래서 소비자들이 어떻게 즐기시냐에 따-, 따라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 해석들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아, 네, 네. 네, 비빔밥도 맛있더라고요.
아, 비빔밥에, 네, 그렇겠네요.
네, 나물하고, 네, 아무래도 고추장 또 베이스를 전혀,
네. 예, 비빔밥에 어떻게 보면 약간 묵직한 면을 또 가볍게 풀어줄 수 있는.
네, 라이트하게 잡아주는, 네.
네. 비노 페스티바의 와인들은 굉장히 특성화된 와인이라서, 어, 로제하고 레드도 굉장히 반응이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분들이 많이 사가시나요?
지금은 주로 이제 그 주변에서 그 친구들도 많이 사가고 또 그 식당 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좀 사가고 있습니다.
네. 음.
다행히 저희 마을이 좀 그 미나리가 조금 뭐지 막 히트를 치는 바람에
네네.
음,
미나리 드시는 분들이 많이 오고 있는데 저 와인도 같이 많이 좀 드시고 있습니다.
아,
어, 미나리와 와인, 예, 조금
어, 네.
네.
독특한 매칭이네요. 아, 이 동네에 오면은 그 유-, 와인 유명하다면서요 라든지 그런 식으로 풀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은 계기들이 되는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제주도 가면은, 어, 그 산 이름이 들어가 있는 소주를 항상 마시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런 것처럼 어디 가면 그 술이 유명하고 어디 가서 어떤 음식이 유명하다. 경산에 가면 비노캐슬이 있다.
음, 음.
이런 부분이 잘 매칭이 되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경산의 특산물이나 음식이 유명한 게 있다면 뭐가 있습니까?
경산에는 대추를 이용한 요리들이 많이 유명하죠.
네네.
또 한우도 또 유명하고요.
네네.
그 주변에 보면 유명한 식당들이 있는데 그 대추를 이용한 뭐 정, 정식이든지 그리고 또 대추하고 한우하고 위한 뭐, 뭐 고기든지 그런 쪽에 많이 있습니다.
네. 예, 우리나라 음식들이 사실 우리나라 와인들하고 굉장히 잘 맞는데, 저는 비노캐슬의 와인들을 조금은 약간 서양의 와인들하고 조금 결이 좀 비슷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음식 추천할 때도 사실은 좀 한식보다는 양식으로 추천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, 수경 대표님 혹시 화이트나 로제나 레드 음식이랑 추천을 좀 해주신다면 어떤 거랑 해주시겠습니까?
음. 로제 같은 경우에는 한식과 페어링을 많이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고추장 베이스 음식하고도 너무 괜찮고 된장 베이스도 너무 괜찮고 혹은 샌드위치?
네.
막 가볍게
음, 네.
음.
샌드위치를 먹을 때 네, 로제 한 잔으로도 충분히 네, 아무래도 햄이라든지 이런 것도 워낙 잘 어울려서 네,
네. 음. 야외에서 이렇게 테라스에 앉아서 로제 와인 한 잔 마시면서 또 저녁에 대화를 나누고 이러면 굉장히 즐거운 때가 될 것 같아요.
색깔도 예쁘고 뭔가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
음, 네.
로제 색깔만 바라봐도. 네.
로제 말고 지금은 레드를 한번 드셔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네, 레드 와인 tasting 해보실까요?
네.
어, 예, 엔비에이 특유의 어떤 그 산도 그리고 꽃향, 과실향이 굉장히 풍부하게 올라오는 것 같고요. 빈티지가 어떻게 되죠?
예, 이게 이천십칠 년 그거, 그럴 겁니다.
네. 이천십팔 년이고, 예, 지금 오픈한 거는 네, 이천십팔 년이네요.
아, 예, 이천십팔 년 거예요. 예. 똑같은 겁니다. 예.
네. 숙성을 해서 조금 더 두었다 마신다면 몇 년 정도까지 보관할 수 있다고 보세요?
제가 그, 제가 이천구 년도 만든 와인을 지금 많이 keeping하고 있는데 오시에 마셔도 아주 괜찮아요.
네. 아로마가 되게 풍부해서 약간 숙성을 시킨다면 오 년 정도 후에 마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고요. 말씀하신 대로 십 년 정도도 충분히 숙성이 가능한 그런 느낌.
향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.
음.
되게 좀 sweet 바닐라?
예.
네. 어.
오크, 오크 숙성을 하신?
예, 오크 숙성을 한 일 년 했습니다.
일 년.
아, 예.
예.
네네. 음.
오크가 과하게 느껴지지는 않으면서 굉장히 well balance하게 잘 맞는 것 같아요.
네. 굉장히 기분 좋게 느껴져요, 오크가.
네.
네.
요,
이거는 프렌치 오크인가요?
예, 요거는 프렌치 오크를 사용했습니다.
대표님? 음. 프랑스 사람으로서 <laughs> 물어봤어야 했습니다.
네. <laughs> 네, 프랑, 프랑스 오크통이 조금 미국 거보다 비싸요.
아,
<laughs>
<laughs> 그쵸, 더 섬세하죠, 대표님?
아, 많이, 많이 비쌉니다. 조금 비싼 게 아니고.
음.
<laughs>
어, 좋은 와인을 만드시려고 하는 분들은 사실 설비나 어떤 시설 투자가 많이 들어가요. 그러니까 와인은 시간과 설비가 좋으면 좋을수록 좋은 와인 나올 확률이 더 커지는데, 그만큼 또 좋은 설비나 좋은 오크통 이런 부분에서 또 투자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런 와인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네. 음.
이 와인은 어떤 음식이랑 드시면 마-, 좋을까요?
칠링해서 아, 치즈, 하드 치즈? 네, 소프트 치즈보다는 하드 치즈라든지 charcuterie도 너무 괜찮을 것 같고, 이거는 약간 토마토 소스 베이스 음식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음, 음. 예. 아, 네네. 예.
네, 네.
그러네요.
너무 이렇게 무겁지 않은 토마토 소스이지 않으면은, 네, 충분히 그런 식으로
맞아요. 음. 저는 얇은, 얇은 고기를 얇게 여며서 불에 이렇게 몇 초만 딱 구워서 어, 먹을 수 있는 가벼운 고기 요리들.
음,
어, 수경 대표님은 와인을 소개하는 이 회사를 운영하시잖아요.
생각합니다. 네네.
한국 와인도 소개해 주시기도 많이 하셨고, 네, 어, 향후에 또 한국 와인을 소개를 해 주신다면 어떤 방향이 될 것 같으세요?
네. 어, 어려운 질문을, 네.
네. <laughs>
<laughs> 저는 사실상 처음 한국 와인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던 이유도 뭐든지 서울 베이스가 아니고, 네, 다양한 지역에 다양한 지방의 그런 특산품 또 밀면서 같이 거기 로컬 와인과 함께, 네, 그런 어, 걸 소개하는 거는 우리 한국 문화의 네, 자산이라고 생각해요.
네네. 음. 네.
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저는 한국 와인에 굉장히 관심을 갖게 되었고, 또 물론 이렇게 맛있는 <laughs> 네, 좋은 퀄리티의 와인들은 어, 당연히 한국 사람으로서도 많이 소개하고 싶더라고요.
네. 음. 음. 네.
네, 또 요새 또 다양하게 마시는 걸 즐기시고 소비자들도 워낙 알았던 브랜드만 마셔야 될 관점에서 많이 나온 것 같아요.
음, 음. 네.
특히 이제 젊은 분들, 밀레니얼들은 이제는 어, 내가 안 먹어본 거 마셔보고 싶고, 네, 좀 독특한 와인도 마셔보고 싶은 거고 해서 타이밍은 지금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, 한국 와인이.
음. 네. 그래서 저는 항상 한국 사람이라고 <laughs> 네, 생각합니다.
아, 네. <laughs> 왔다 갔다 합니다. 네.
네. 그 말씀하신 대로 우리나라의 독특한 지역적 특성이 잘 반영된 우리나라의 좋은 와인들, 좋은 술 참 많습니다. 그리고 그 중에 하나로서 비노캐슬 제가, 제가 정말 화이트, 로제, 레드 모든 품목을 다 추천할 좋은 와인이니까 아껴주시면 좋겠습니다. 대표님, 마지막으로 비노캐슬 와인을 구매해 주실 만한 분들한테 어, 한마디 해주시죠.
제가 원하는 방향은 결국은 우리의 음식과 우리의 이 술이 결국 그 기존 유럽이나 미국에 통할 수 있는 것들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
그 기존에 그 친구들은 와인을 오랫동안 물, 물 마시듯이 마, 마셔온 친구들이니까 뭔가 특이하면 그 친구들 먹지는 않을 거예요.
음.
<laughs> 뭔가 자기들이 기존에 먹던 거하고 조금 유사하다면 쉽게 받아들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게 그 요새 그런 말 많잖아요. 가장 그 지역적인 게 가장 보편적이다는 뭐 그런 저는 그런 논리에 저는 항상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.
음.
네.
음.
어, 말씀하신 대로 사실은, 어, 서양 사람들이 친근하게 느낄 수 있는 지향점도 있고요. 또 한국 와인으로서의 독특한 지향점도 있는데 그 여러 가지 면들이 어울릴 때 한국 와인들이 조금 더 많이 좋은 발-, 와인이 나오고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대표님, 오늘 좋은 와인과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좋은 와인 <laughs> 만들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.
<laughs> 까베르네 프랑을 굉장히 <laughs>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.
<laughs> 기-, 기대하고 있습니다. 네, 소두비 대통령, 그 저기 소더비의 그 사라수경 대표님도 한국 와인뿐만 아니라 좋은 와인들 소비자들 많이 소개해 주시는 좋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오늘 두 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